자, 오늘 배울 작품은 김소월의 개여울입니다. 자, 보면은 수업 순서는 시인을 소개하고 작품을 소개하고 그리고 시를 분석해보고 학습 활동을 한 후에 정리 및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소월입니다. 그래서 김소월은 시인이고 본명은 어, 김정식이고 천구백이 년에 태어나 천구백삼십사 년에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우리말 감각으로 이별의 그리움과 정한을 주제로 한 시를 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작으로는 뭐 진달래꽃 혹은 초혼, 그다음에 산유화, 접동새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교과서에는 산유화나 아니면 요 진달래꽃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개여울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개여울은 그 아이유의 노래, 리메이크 노래인 개여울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여울이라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여울의 일 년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개여울의 일 년을 보면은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라고 해서 여기서 말하는 이제 당신 같은 경우에는 떠난 사람 혹은 이제 청자가 되겠죠. 청자는 듣는 사람이 되겠죠. 지금 화자가 물어보는 거죠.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라고 하면서 당신이라는 존재는 떠난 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니은 부분을 확인해 보면은 당신은 대체 무슨 일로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신이 나를 떠나갔고 그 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지 않으니까 그 당신에 대한 서운함 그리고 원망이 드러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뒤에 부분을 보면은 여기는 홀로를 강조하는 말이다. 그래서 당신은 무슨 일을 그리합니까? 라고 하면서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제 개여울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당신을 기다리는 공간이자 내가 임과 이별한 공간이기도 하죠. 이별한 공간이다. 그 다음에 주저앉는다. 이게 그냥 앉는 거랑 주저앉는 거랑 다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저앉는다 라는 말은 그만큼 기약 없이 언제 올지 모르는 그 당신을 기약 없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을 기다린 화자의 슬픔과 고통이 드러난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냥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홀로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그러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을 기다렸는지 그 화자가 슬픔과 고통이 드러난다. 그래서 이 일 년을 묶어서 떠난 당신을 기다리며 홀로 개여울에 앉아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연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파릇한 풀포기 그리고 봄바람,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이 두 가지는 계절감을 드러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계절감. 특히 계절감 중에 어디를 드러낼까요? 그죠? 여기 봄 그리고 파릇한 풀포기인 거를 봤을 때는 아, 봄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 이게 바로 당신과 이별하던 날의 풍경을 이제 묘사를 한 거죠. 풍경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날이 어떤 날이냐면 봄이죠. 여러분, 그 선생님하고 그때 얘기도 했었지만 이 봄에 이별하는 것과 겨울에 이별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이 겨울이 눈도 오고 되게 가지가 앙상한 그런 날에 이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슬프겠죠. 근데 그거보다 벚꽃잎이 막 날리고 그리고 아름다운 봄을 맞이해서 파릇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는데 그때 이별한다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싱그러운 이 봄 풍경이 나의 이별 상황과는 완전 대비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바깥에는 다 이런 싱그러운 봄 풍경인데 그와 대비돼서 나는 애절한 정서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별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당신과 이별하던 날의 풍경을 보면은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고 그다음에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떠한 감각적 심상이 드러나는지 찾으시오. 그러면 시각적 심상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음 삼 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년을 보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죠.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하시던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라고 하면서 삼 년 부분을 보면은 아마도 이 기억 부분을 봤을 때 당신이 남긴 약속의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가도 아주 가지는 않겠다라고 했으니까 화자가 느끼기에는, 시적 화자가 느끼기에는 어, 당신이 언젠가는 돌아올 거다. 그래서 지금 주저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떠날 때 이미 내가 가도 아주 가지는 않을게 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내가 기다려야겠다 라고 하면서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 하시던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삼 년 부분을 정리해 보면은 아주 가지는 않겠다던 당신의 약속을 떠올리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연 부분을 보면 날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날마다라는 건 아까 얘기했다시피 언제 돌아온다 이야기가 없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실은 돌아온다는 정확한 약속도 아니고 가도 아주 가지는 않겠다라고 했으니까 언젠가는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근데 그 기다림이 반복되고 있죠. 날마다 기다린다고 했으니까. 그걸 봤을 때 화자가 얼마나 간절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면 뭐 구월 오일 날 오는데 내가 매일 기다리다가 구월 오일만 기다리지 않아요. 그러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매일 같이 기다린다. 그래서 기다림이 반복되고 화자의 간절함이 드러난다. 보면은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이 하염없이라는 걸 보면은 어떤 행동이나 심리 상태 따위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계속되는 상태. 그러니까 내가 떠난 임을 생각하지 않아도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 상태가 지속되는 거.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이 무엇, 이 무엇은 뭐냐면 당신이 오지 않는 이유 혹은 당신이 남긴 약속의 의미를 이제 생각하는 거죠. 어, 왜 날마다 개울에 앉아서 기다리는데 하염없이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왜 안 올까? 혹은 당신이 오지 않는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사연을 보면은 날마다 개여울에서 당신을 기다리며 생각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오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연 같은 경우를 보면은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라고 되어 있었는데, 보면은 이전까지는 시적 화자가 추측을 한 거죠. 아, 가도 아주 가진 않을게라는 얘기를 듣고 어, 언젠가는 돌아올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 부분을 보니까 당신이 남긴 약속이 다른 의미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어떤 의미? 자신이 오지 않더라도 나를 뭐 잊지 말라라는 의미일 수 있다. 그래서 이제는 생각해보니까 오지 않을 당신에 대해서 실망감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가더라도 아주 가진 않을게 이런 의미가 돌아온다는 약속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다시 생각해보니 자신이 오지 않더라도 나를 잊지 말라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오지 않을 당신에 대해 화자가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오연을 보면은 당신이 남긴 약속이 자신을 잊지 말라는 당부가 아니었을지 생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학습 활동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년을 보면은 당신을 일 년을 보면은 당신을 기다리는 화자가 홀로 이제 개울에 앉아 있었죠. 이, 삼 년을 보면 봄, 이게 아까 계절감을 드러내는 자연물이 있었죠. 음. 봄을 맞이한 개여울에서 아주 가지는 않겠다고 약속을 남기고 떠난 당신과의 이별을 떠올리고, 그 다음에 사, 오연 이 날마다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리고 하염없이라는 단어도 있었고, 그래서 날마다 개여울에서 당신을 생각하다가 뭘 깨달았냐면, 어, 당신의 약속이 자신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나를 잊지 말라는 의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개여울의 의미를 찾아보면 개여울은 화자와 당신이 이별한 공간이자 화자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공간이다. 그래서 김소월의 개여울이라는 작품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이번엔 학습활동 삼 다시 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남긴 약속이 뭐였냐면 나 가더라도 아주 가지는 않을게 라고 남겼어요. 근데 과거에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어? 그렇다는 얘기는 돌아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재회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거죠. 언젠가는 오면은 내가 님과 만날 수 있다. 당신과 만날 수 있다. 근데 이제 현재는 어떠냐면은 다시 깨달은 거죠. 아, 그게 나를 잊지 말라는 의미였구나. 그래서 오지 않을 당신에 대한 원망, 서운함, 이제 실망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학습활동 삼 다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관점을 달리해서 일 년에서 당신이, 일 년에 당신이 나오죠. 그게 처음에 우리는 떠난 임이라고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홀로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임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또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일 년에 당신은, 어, 일 년에 당신이 그렇다고 본다면 일, 삼 년의 화자와 사, 오 년의 화자가 다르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은 일, 삼 년에서 청자가 그리고 사, 오 년에서는 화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삼 년에서는 화자가 개여울에 주저앉아 있는 당신을 보고 그의 사연을 추측하며 당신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랬을 때 사, 오 년에서 당신이 그 물음에 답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다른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 이번엔 제재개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 같은 경우에는 자유시이자 서정시 되겠고 성격은 당연히 서정적이고 애상적이다. 주제 같은 경우에는 이별의 정한, 그리고 임에 대한 그리움. 특징을 보면은 요 칠 호조가 중요하죠. 그래서 칠 호조는 일곱 글자, 다섯 글자, 혹은 여기가 네 글자, 세 글자가 합쳐져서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삼음보. 삼음보는 우리의 전통적인 율격인데 세 개의 덩어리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이별 장소인 개여울을 바탕으로 해서 이별 상황과 화자의 애상감을 부각시킨다. 근데 이 개여울은 이별 장소이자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그 장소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별 뒤에 느끼는 섬세한 심정 변화를 고요를 통해 진솔하게 표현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김소월의 작품을 볼 때는 항상 이 칠오조 삼음보를 어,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세 글자, 그다음 무슨 일로 네 글자, 그래서 합친다면 일곱 글자가 되겠죠. 그리고 그리합니까? 다섯 글자. 그래서 칠오조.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의 덩어리, 두 개의 덩어리, 세 개의 덩어리. 그래서 삼음보가 되겠고요. 그 다음 다음 거 보겠습니다. 홀로이 세 글자, 개여울에 네 글자. 그래서 총 일곱 글자가 되겠죠. 그리고 주저앉아서 다섯 글자. 여기 칠오조. 그리고 덩어리가 하나, 둘, 셋. 그래서 칠오조 삼음보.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릇한 세 글자, 풀포기가 네 글자, 돋아나오고 다섯 글자. 그래서 칠오조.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의 덩어리. 그래서 칠오조 삼음보. 그래서 결국에는 이 칠오조 삼음보가 계속 반복된다. 그 다음은 화자의 말에 드러난 정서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같은 경우에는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오지 않는 당신에 대해서 서운함도 느끼고 원망감도 있죠. 근데 삼 년을 보면은 가도 아주 가지는 않겠다라고 했으니까 혹시나 돌아올 수도 있겠다는 그리움 그리고 기대가 있죠. 마지막 오 년을 보면은 아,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가 라고 하면서 오지 않을 당신에 대한 원망, 서운함, 실망이 드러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서가 변화된다는 것을 중심으로 알아주면 좋겠습니다.